아니, 만난 지가 언젠데. 난 잠자고 있었어, 차 앞에서.
다 뿌렸어.
넘어가지고 왔는데
지금.
나는 빨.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산으로 백패킹을 왔는데요. 주말에 비 안 오는 게 진짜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근 한 달 동안 주말마다 계속 비가 와가지고, 근데 오늘은 이따 저녁에 잠깐 조금 비 소식이 있고 내일 비 소식이 있다고 하는데, 그래도 지금은 비 한 방울 안 내리고 날씨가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가는 곳은 높이는 한 900 조금 넘고요. 키로수는 2.3km 걸으면 오늘의 박씨가 도착합니다.
오랜만에 사골 나온다, 그지? 진짜 3개월 만에 등산 나오니까 진짜 힘들다. 그리고 날도 오늘 너무 덥네. 산속 그늘인데도 더위가 하늘을 찔러요. 그만 좀 할래? <laughs> 이렇게 여름철에 항상 충분한 휴식과 충분한 물을 보충하면서 등산을 하셔야 됩니다.
다 알아.
그지? 아, 선풍기 너무 좋다. 진짜 이 여름철 한철 때문에 이거 이렇게 망 쓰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지금 한 5년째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 살까 말까.
그럼 안 산다는 거지.
근데 보면은 맨날 사고 싶고 한데도 또 살까 하면은 돈 아깝기도 하고, 또 이렇게 등산 와서 이거 또 당해버리면은 또 사고 싶고. 아, 시원하다.
풍경도 찍어봐. 이 숲을 얼마나 예쁘니.
요 앞에 보이는 요 길까지만 가면 돼요.
아니, 살랑거리는 바람 소리만 담아.
언제 가지? 아니, 또 걷다 보면 또 금방 가. 그지?
너가 너무 자주 안 쉬냐.
걷.
금방 가.
와.
아우. 미끄러우니까 조심해. 아우.
너무 힘들어요. 지금 정상까지 300m 정도 남았어요.
안 가?
좀 쉬다 가야지. 한 15분? 20분만 오르면 될 것 같아. 이제 벌레도 많이 안 따라오는 것 같아.
다 나한테 왔어.
그런 거야?
<laughs> 이게 완전 90도 가파른 구간이 몇 개 있는데, 인터넷 보니까 이 블로그에서 이 지금 손잡이 선이 원래 흰 색깔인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잡아서 누래졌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아까 블로그 아저씨가 그랬어.
대박.
<laughs> 이게
원래 노란색까지 했는데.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이 잡아가지고 이게 누래졌대. <laughs> 고대산하고 비슷한 칼바위 능선? 고대산 칼바위 능선이랑 비슷한 느낌의 구간이 있네요. 이제 이렇게 시야가 트인다는 건 정상에 다 왔다는 거죠. 여기만 이렇게 올라가면은 바로 정상 같아요, 저쪽이. 자, 이은성 화이팅!
김현수 화이팅.
발조심, 안전주의. 미세먼지인가?
그런가 봐. 거기서 고프로로 사진 찍어주라.
아, 그만 좀.
다 왔습니다, 이제. 얼음 다 녹았어?
엔진하고 있었어.
아, 다 녹았지?
한 30분 넘게 기다려야 돼.
아니, 집에서 가져온 각얼음.
올라올지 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가발음은 갖고 왔어?
아니었어? 너 막 얼음 뽑지 않았니?
올라오긴 올라오겠지.
아, 그거 물통에 넣었던 건데?
텀블러에 각얼음 가져오고. 맞지?
물 좀 먹자.
근데 이제 이렇게 돼 있으면 좋은데?
그러니까 이게 손이 이게 약간
그런가? 봐라. 어?
자기한테 아니 자기 쪽으로 이쪽으로 놔야지.
자기는 약간 이렇게 필요하고
옆으로.
나와.
아니 여기로.
잠깐 나와 나와 이게
여기서 일자로.
됐어?
자기 쪽으로 더 돌려야 자기가 안 가잖아.
아, 일자로라며, 일자로.
됐어. 그래 너한테 가잖아.
그런가? 와?
어.
여기 시작해.
너 출세했다. 드론도 날려보고. 오. 오. 오, 똑똑해.
어,
어머, 그대로, 그 자리에 왔어.
어, 거기서 그 다음 쌍이야, 다음 쌍.
안 돼.
내일 저기 간다며.
가고 싶어서.
또 죄인 모드네.
거기는 물가 그냥 갔다 와.
은선이 맨날 밥 먹을 때 무릎 꿇고 먹어요.
그냥 생겨서 먹고.
<laughs>
보충해, 보충.
안 날지도.
보충해. 저렇게 땀을 짜는데.
그게 아니고, 응?
무릎 꿇는 거 편해.
그게 아니고, 네가 계획을 세워놔서 이렇게 무식하게 하지.
전생에 죄를 많이 져서 그래 자기가.
아니, 엊그제 설악산 갔다 와가지고,
설악산 갔다가
나라 팔아먹은 거 아니야?
오늘 이 산을, 1000m가 넘는 산을 두 산을 탄다는 게 말이 돼?
야, 너 땀 빤다. 집 빨아, 집 빨아. 얘네가 집 빤다.
내 땀에 좀 영양가가 있지. 저 밑에는 씨 알 까는 거 아니야 저기다가? 존나 징그럽게 생겼어 벌 밑에 쟤.
얘.
그 밑에.
어머, 얘 뭐야?
그건 뭐야.
<laughs> 야, 세 마리다, 세 마리. 몰라, 나. 가만히 있어.
그래서 그 옆에다가 일부러 그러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팠지? 링, 또.
오늘 저녁은
오랜만에 편육이다.
100만 백패커의 마음을 사로잡은 편육! 그리고 집에서 싸온 마늘 김치 쌈장.
응.
은선이가 새벽 대바람부터 썰어서 한 마늘고추 얼마나 맛있어?
응.
그지?
응. 한 시간 늦잠 잤잖아.
맛있겠다. 편육도
결국 두 병 가져왔네?
두 병 다 갖고 왔어.
한 병만 가져온 줄.
편육도 한 달에 두 번 먹어야 안 질려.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두 번도 질려.
한 달에 한 번?
어. 오랜만에 먹는다. 맛있겠다. 알지? 편육 먹는데 마늘이랑 고추 없으면 개빡치는 거.
근데 자기 맵찔이잖아.
내가 너보다 매운 거 잘 먹는데?
그래?
응.
오늘 아주 풍경이 좋은데?
응.
너도 이쁘고.
응. 뭐?
바람 가?
아니 와. 난 지금 안 더워.
그래, 그건 내 쪽으로 해도 돼?
어. <laughs> 음.
고마워. 자, 짠! 고추는 매울 것 같아. 이따 먹어야지.
넉넉하게 잘 써왔지.
맛있다.
오랜만에 먹을 거야, 아까. 마늘이랑 먹으니까 기가 막히지?
저번에 언제야? 이것만 먹었었지 않았어? 아무것도.
천자랑 때도 먹었네, 편육.
그때 김치를 안 챙겼나?
이거 아무것도 안 챙겼어.
날이 더우니까 사람들도 산 오기 쉽나 봐.
해 진짜 흐리다.
지금 시간이 6시 20분인데,
6시쯤에 비 온다 했지?
구름만 끼고 안 올라나 봐. 그 비가 좀 떨어져야.
오늘 일몰은 제대로 못 보겠다. 하지만 내일 우리에겐 일출과 운해가 있어.
오늘 뜰까? 뜰 거야. 그지?
응.
열 다 좋은데 핸드폰이 안 뜨네.
지금 시간 몇 시야? 안 보여.
9시 28분.
아, 9시 28분. 여기는 박제에 사람이 없어서 그렇게 뭐 진득하게 먹다가 지금 마지막 해장 라밥 먹고 잘라고요. 은서님 과자, 저는 라밥으로 마무리. 그래도 이 아와니 내가 이거 사가지고 한 1, 2년 혼자 신나게 쓰고 한 3, 4년을 자기랑 신나게 썼네. 진짜 오래 썼다 이거. 자기가 여기 삼겹살 기름 다 튀겨가지고 그때부터 이 아원이한테 정이 떨어져가지고. 님. 님.